가야 사 구역 시공사 우선 협상. 가야 사 구역이 어딘가 하면은, 음, 이걸 말씀드릴까요? 가야 롯데캐슬 골드아너 있죠, 그죠? 지하철 동의대역 바로 옆에 있는 가야 롯데캐슬 골드아너, 예, 지하철 이 호선입니다. 가야 롯데캐슬 골드, 이제 얘도 이 년 이제 한 반쯤 됐죠, 그죠? 입주한 지가. 얘가 그 연지 래미안하고 그 연지 래미안 어반, 어반파크하고 딱 똑같이 입주했거든요. 구월 달에 이십이 년도 구월 달에 입주했으니까 이제 한 이 년 반 됐다, 그죠? 예, 바로 그 위에 여, 여기입니다. 여기. 요, 여기가 가야 사 구역짜리입니다. 요 보면은 가야포차 선지국밥 있습니다. 임장 가시면은 꼭 가야포차 선지국밥, 선지국밥에서 수구레 국밥을 한, 한 그릇 드셔보세요. 되게 맛있어요. 어쨌든 여기가 롯데인데 여기도 지금 롯데로 될 것 같아. 보면은 여기도, 예, 그 내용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롯데건설 부산 가야 사 구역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었다라는 기사입니다. 롯데건설이 부산에서도 정비사업의 성과를 내고 있다. 가야 사 구역 조합은 최근 롯데건설의 우선 협상 대상자 통보 공문을 발송했다라고 합니다. 자, 가야 사 구역은 지난해부터 최근까지 시공사 선정을 위한 경쟁 입찰을 벌였지만 세 차례 연속 유찰됐다. 아무도 안 들어왔어요. 아무도 안 들어왔어. 예. 세 번을 갖다가 입찰 공고를 냈는데 세 번 다 무응찰로 유찰이 되었습니다. 롯데건설은 그동안에 한 번도 응찰하지 않았지만 꾸준히 현장 설명에 참석은 했다. 현장 설명에 참석을 해야 입찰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니까 현장 설명에 갔는데 입찰은 안 넣었어. 세 번 다. 근데 꾸준하게 온 성의가 있으니까는 롯데를 갖다가 조합에서, 예, 우선 협상 대상자로, 대상자로 선정을 했는가 봐요. 그래서 롯데에다가 그 우리하고 먼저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으니까는 우리에게 제안서를 넣어주세요. 그럼 우리가 검토를 해가지고 조합원 총회에서 확정을 하면은 시공사를 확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된 거겠죠. 그래서 우선 협상 대상자로 확정된 롯데가 조만간 입찰 제안서를 제출할 예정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롯데건설이 제안서를 전달하면 조합이 먼저 검토한 뒤에 향후 시공사 선정 총회에서 선정 여부를 결정한다. 아마 큰 문제 없이 통과되지 않겠습니까? 방금 입지에서 보셨다시피 여기 지금 가야롯데캐슬 골드아너 얘가 지금 팔억 넘죠? 팔억 한 초중반 정도까지 보셔야 될 거예요. 예. 이걸 되게 좋아하시더라고. 부산 진구에 계신 분들이. 예. 진구에 계신 분들이 되게 좋아하는 단지 동의대역 바로 끼고 있는 가야롯데캐슬. 여기 롯데고 여기 롯데가 들어오면은, 예, 롯데타운이 되는 거예요. 롯데타운이. 예, 그래서 여기도 무난히 롯데가 들어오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이 가야 사 구역 같은 경우에는 전체 건립 예정 세대수가 천구백구십팔 세대, 약 이천 세대를 보시면 됩니다. 이천 세대로 들어와요, 여기가. 예. 그리고 현재 조합원 숫자는 천이백육십 명, 천이백육십 명. 그럼 임대 이백 개 빼고 나면은 일반 분양이 오백사십 개 나오거든요. 조합원 숫자의 절반이 조금 안 되는 일반 분양이다. 그러면 사업성이 그렇게 재개발 치고는 사업성이 썩 좋은 편은 아닌 것 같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거나 여기도 지금 그 시공사 선정까지 가는 과정에서 시간을 까먹어서 그렇지 그 전까지는 되게 빨랐어요. 예. 정부구역 지정되고 추진위하고 조합 설립까지는 되게 빨랐었, 빨랐었는데 그 세 차례 유찰, 유찰이 되면서 시공사 선-, 선정에서 세 차례 유찰이 되면서 시간이 좀 끌었는데 이렇게 그래도 다시 발빠르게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을 하고 진행하는 거 보니까 예, 잘 될 것 같아요. 예, 여기도 좀 관심 있으신 분은 한번 관심 가져 보시면 됩니다.